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내일 비비가 드디어 와요. 그래서 많은 것들을 이미 준비해놓긴 했는데 그래도 우리 비비가 먹던 그런 treat이나 이런 간식들 좀 비슷한 걸 찾으려고 오늘은 큰 펫마트를 가볼까 합니다. 여기 골코 사람들 있잖아요. 진짜 골코 사람들 다 너무 좋아요. 엄청 착하고, 그러니까 다 왜 착하냐면 삶이 너무 여유로우니까, 그치? 사람들이 스트레스 없으니까 예민하지도 않고, 그래서 다들 너무 느긋하고 한적하고 엄청 너그러워요, 사람들이. 적응도 되고 많이 정이 붙고 있어요. 아무튼 가서 오늘 비비 거 잘 한번 둘러볼게요. 버스 타고 한 30분 가면 돼요. 저희는 뚜벅이기 때문에 차만 있으면 사실 5분 10분 거리인데 모든 게 다 뚜벅이면은 일단 30분은 기본이에요. 뭔가 경기도 같달까? <laughs> 저희는 버스를 타고 저기 보이는 펫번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저희가 그래도 좀 큰 곳 같아요. 저희가 최근에 몰을 좀 돌아다녔는데 K마트랑 이런 곳, 근데 거기는 다 조그만 거밖에 없더라고요. 저기서 심장사상충이랑 비비 당분간 먹여볼 습식 캔이랑 그리고 treat 같은 간식을 좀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호주랑 뉴질랜드 하늘 보는 맛으로 그 행복으로 삽니다. 우리 비비한테 먹일, 근데 이 treat이 왜 이렇게 다 크냐? 자기 여기 그 웰리스코어 있으면 사볼까? 여긴 지금 다 로얄 캐닌인가 봐.
맨날
아, 여기? 비비가 잘 먹는다고 계류장에. 아, 우리가 이번에 보낸 게 이건가 봐. 이 조그만 거. 이게 무슨 맛이야? 치킨 대 터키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 이번에 잘 먹는다고 했던 게 이거 아니야? Tuna salmon? Tuna salmon이랑 tuna shrimp. 이거 먹어볼까?
이렇게밖에 안 될걸?
테스트로 일단.
아, 여기가 펜테이션 개꿀인데.
그리고 심장사상충도 사야 되거든?
I don't get paid to do it.
Hello.
Right.
Do you have dry treats for cat?
All your treats for cats are just locked.
Only here?
Only there.
Okay, thank you.
여러분, 저희는 장을 보고 이것저것 사고 왔어요. K마트에서 샀어요. 와, 이거 비쌌어요. 근데 여기 동결건조 treat이 여긴 이런 거밖에 없어요. 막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네모나게 된 게 없고, 저는 그 동결건조가 없어서 대신 사봤어요. 심장사상충. 여기 집에 개미가 좀 기어다녀요. 템테이션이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그냥 이거예요. 그래서 웰리스코어 비비용품을 잘 샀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비비가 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비비가 오는 날이라서 비비 걸 최대한 설치해봤거든요. 이 상은 아직 저희가 상이 월요일 날 와요. 그래서 지금 캐리어 쓰고 있고, 일단 이건 아마존에서 산 비비의 첫 번째 캣타워. 그리고 비비 자동급식기. 카메라가 있어서 일단은 저기다 가려놨어요. 다 아마존에서 시켰고요. 이것도 비비의 정수기, 스크래처. 스크래처를 꽤 많이 했어요. 그래야 비비가 가구를 해치지 않으니까, 뭐 벽지나 이런 거. 그리고 이거는 그대로 한국에서 쓰던 거 갖고 왔고요. 이것도 아마존에서 산 캣타워입니다. 이민 가방에 꾸역꾸역 가지고 온 비비의 도넛이에요. 뭔가 가구가 많이 없어요. 근데 저희가 애초에 가구가 많이 필요 없는 사람들이기도 하고 나중에 이사 갈 거 생각하면 굳이 가구를 많이 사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더 올 가구는 이제 여기에 앉은 지금 밥을 앉아서 먹어가지고 식탁 하나. 비비가 나가면 정말 많이 위험해서 이 사이즈에 맞는 방충망을 하나 구매했어요. 그래서 현관문에도 하나 이렇게 칸칸칸칸 되어 있는 그런 방. 지금 비비 왔대요. 자기 이거 소리만 녹음된다.
Hello.
You a bit excited?
Yeah.
Been sitting down there looking at you.
<laughs> Oh my gosh.
<laughs> No worries. That's all your documentation. Make sure you keep that okay. If you need to go again, that's a really good report to have, okay?
Okay.
All right, you have a great rest.
Oh, what about the cage?
Huh?
What about the cage?
The cage is yours. It's all part of big, okay?
Oh, okay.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day.
야, 우리 애기. 아이고, 아이고. 삐, 누나. 삐, 일로 와. 애기. 야? 누나?
이리 와.
형아, 일로 와.
우리 애기 힘들었어. 이리 와. 야, 이제 여기 우리 집이야.
비 괜찮아, 괜찮아, 일로 와.
이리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아유.
<laughs>
우리 애기 많이 힘들었어. 이리 와.
야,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비.
우리 애기 살 빠진 거 봐.
<laughs> 아이고. 비야?
우리 애기 물 마셔.
응, 비 물 마셔. 물이야, 물.
여기 이제 우리 집이야, 삐야. 우리 삐 고생 많았어. 아이고, 오늘도 비행기 타고 오고 우리 애기 살 빠진 거 봐.
제 앞발에 피났다. 피 엄청 난다.
괜찮아. 우리 애기 발 아프구나. 어떡하면 좋아.
비야, 형아.
지금 화장실 들어. <laughs> 거기서 들어가 보게. 비비 그 기록 남겨준 건가 자기? 이거 뭐 보라는데?
응, 어,
아이고, 신문지만 깔아주셨구나. 얘가 물을 먹은 거야? 샌 거야? 아이고, 피가 많이 났네 또 뒷발에.
어. 여기도 지금 핏자국이 있어.
얘가 난리 쳤나 봐. 아이고, 얘가 비행기 그거 할 때마다 그랬나 보다. 우리 애기 이리 와.
야, <laughs> 야,
이리 와. 거기서 뭐해? 이리 와.
야, 일로 와. 형아 여기 있어.
우리 애기 일로 와봐. 우리 이제 여기서 살 거야. 이리 와요. 삐? 일로 와봐. 우리 애기 이리 와. 삐야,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우리 삐가 쓰던 거지? 좋지, 삐 여기. 우리 이제 여기서 살자. 아이고, 저기 문 닫는 소리에 저기 들어갔다 밑에. 침대 밑에 놀랬나 봐.
야, 저기 막아야 돼, 무조건. 어,
괜찮아, 쟤 좀 시간 좀 주자. 지금 오늘도 비행기 타고 와서 삐가.
그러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비비가 어제 왔어요. 그래서 비비가 지금 아주 잘 적응을 하고 있어서 오늘 저희는 한인교회 지난주에도 갔었는데 다른 곳에 한 번 더 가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지날수록 좀 낯선 마음이 사라지고 많이 좀 적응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마라탕을 먹으러 왔어요. 생각보다 엄청 비싸진 않아요. 제 거가 나왔어요.
오늘은 비비가 바로 어제 오기도 했고 해서 집에 좀 같이 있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날도 오늘 조금 꾸리꾸리해가지고 오늘은 교회 갔다가 마라탕만 먹고 집에 왔습니다. 우리 삐가 저희 오니까 한 번도 그렇게 좋아해 본 적이 없는데 꼬리를 부르르 떨면서 엄청 좋아해요. 당분간은 비비가 좀 적응할 때까지는 우리 비비랑 시간을 좀 많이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울어? 우리 애기가? 응? <coughs> 애착 도넛 방석인데 자꾸 거실만 나오면 저렇게 울어요. 왜? 이리 와, 좀 더 쉬어, 삐야. 왜? 거기 할 수 있어.
네.
정말 정말 잘했어요.